정조에게 찢어 죽이고 살점을 씹어 먹어도 시원치 않을 원수가 있었음. 그 이름 구선복. 야사에는 이런 말까지 있음. 사도세자가 뒤주에서 죽어가던 날 구선복이 그 앞에서 술 마시며 조롱했다는 소문. 정조는 그의 얼굴만 봐도 심장과 뼈가 떨리는 분노를 느꼈다 함. 하지만 문제는 구선복은 수도 병권을 쥔 훈련대장, 왕이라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실세였음. 정조는 세손 시절부터 왕이 되기까지 14년 동안 칼을 갈며 기다렸음. 1776년 왕위에 오르자마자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선전포고함. 정조 즉위 1년 후 먼저 움직인 건 구선복이었음. 그는 직감했던 거지. 평생 자신이 지켜주던 그 세손이 이제는 자신을 베어버릴 복수의 군주가 됐다는 걸. 그래서 선택한 게 바로 정유역변, 상계군을 새 임금으로 세우려는 역모. 내가 역적이 되더라도 먼저 왕을 친다는 결심이었음. 하지만 실패했고 마침내 정조에게 복수의 타이밍이 옴. 왕은 단 하나의 심판을 내림. 능지처참. 가문은 몰락했고 역적의 살점은 찢겨나갔음. 그렇게 정조는 14년 묵은 한의 첫 페이지를 조선 최악의 복수극으로 장식했음. 그리고 이 피바람은 장용영 창설로 이어져 정조의 진짜 시대를 여는 서막이 됐던 거임.